옷이 예쁘긴 한데 매일 같은 옷만 입는 것 같아서 그건 좀 속상해. 나도 다른 소녀들처럼 예쁜 옷 좀 다양하게 입어보면 안 될까? 어, 그런 걸 원하는 거구나. 그럼 옷을 바꿔줄까요? 어? 어떡해요? 바로 이렇게! 아! 이렇게! 어머머머머머! 이렇게! 옷을 빼고 어디 마법소녀답게. 너무 예쁘다! 이게 끝이 아니죠. 신발도 있어요. 몸에 착착 달라붙네요. 당연하죠. 자석인데요. 그리고 멋진 모자까지. 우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른 옷은 없어요? 어, 당연히 있죠. 샤! 데이트 의상으로 입혀줄게요. 데이트 의상. 짠! 어, 어떡해! 너무너무 예뻐요. 신발까지 완벽하게. 아, 핸드백도 있으면 좋겠죠? 짠! 이러고 데이트하면 정말 좋겠다. 그러게요. 데이트하기엔 너무 안성맞춤인데요. 이번엔 우와, 또 있어요? 그럼 그럼요. 짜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나도 입고 싶다. 어떡해. 정말 너무너무 예쁘다. 세상에 이런 옷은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런 제품이 나왔어요. <laughs> 자, 다음 옷은 해양소녀 룩. 해양소녀? 바다의 소녀가 쓸 법한 모자와 우와! 그리고 신발까지 완벽하게 충성! 얼굴이 예뻐서인지 다 잘 어울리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또 다른 의상 있나요? 당연하죠. 슝! 아이고. <laughs> 이번엔 아이돌 의상이에요. 대박! 장원영 같은 의상이죠. 우와, 나 장원영 팬인데. 저도 팬이에요. 자, 셀카봉까지 이렇게 들고. 우와, 정말 제가 아이돌이 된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잘 어울려요. 박수! 다음 의상 준비해줄게요. 대박! 짠짠짠짠. 뭔가 신비로운, 신비로운? 이야, 여신 같아요, 여신. 정말 예쁘다. 아, 짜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떻게 이런 제품이 나왔지? 그러게 말이에요. 갖고 노는 저도 재미있네요. 자, 다음 의상. 우와, 이브닝 드레스. 이걸 입고 파티에 놀러가면 정말 주목받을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워서. 그리고 요렇게. 우와! 어, 정말 너무 예쁘고 너무 재밌다. 으, 모든 의상들이 정말 저도 다 입어보고 싶게 만드는데 나한테 안 맞겠네. <laughs> 자, 오늘 옷 입어보느라 피곤했으니까 말이에요. 네. 잠옷을 입고 잠옷, 수면 안대를 끼고 뽀송핑을 닮은 인형을 안고 수면 신발까지 완벽하게. 네. 이렇게 자면 되는 건가요? 네, 잘 자요. 다음에 또 예쁜 옷 입혀줄게요. 만세. 음.
오늘 너무 예쁘게 보여드린 상황극에서 사용했던 새로 나온 마그네틱 코디놀이, 가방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면 짠! 프린세스를 세울 수 있는 발받침과 짜잔! 옷을 입혀볼 수 있는 세 명의 프린세스, 그리고 뒷면에 자석이 있는 의상과 소품들이 하나, 둘, 셋, 네 판! 우와, 정말 많죠? 이렇게 뚝뚝 뜯으면 짜잔! 너무 쉽게 의상과 각종 소품들을 얻을 수 있고요. 프린세스 안에도 자석이 들어있고, 그리고 옷에도 자석이 붙어 있어서 옷을 입히면 짠! 떨어지지 않아요.
Oh my god.
그리고 손쉽게 뗄 수도 있고요. 이번엔 아, 이뻐! 쫙 하고 달라붙는데요. 역시 떨어지지 않습니다. 소품들도 물론 마찬가지예요. 짜잔! 신발도 잘 신고 있고 핸드백도 잘 붙어있죠? 이렇게 우리 예쁜 프린세스들을 더더더더 예쁘게 꾸며줄 수 있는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마그네틱 코디놀이. 다 놀았을 때는 담겨져 있던 플라스틱 가방에 쏙! 이렇게 정리하면 어디 갈 때 들고 가기도 편하고 분실할 위험이 적겠죠? 이렇게 마그네틱 코디놀이가 새로 나왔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며 다음에 또 이렇게 예쁜 슈팅스타 캐치티니핑 제품이 나오면 꼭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나랑나.